네, 시선집중의 대미를 장식하는 B컷 뉴스 시간입니다. 이종훈 작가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어떤 소식입니까?
네, 오늘 첫 소식. 어제에 이어서 또다시 허경영 대표가 만든 국가혁명배당금당 <laughs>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되는데, 어제 선관위가 4.15 총선을 앞두고 451억 원의 선거보조금을 12개 정당에 나눠줬는데요.
네. 네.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잠시 오디오로 만나보시죠.
현역 의원이 한 명도 없는 허경영 대표의 국가혁명배당금당도 8억 4천만 원이나 받았습니다. 3천만 원을 받은 국민의당보다 20배 이상 많은 액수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 선관위는 여성 후보를 많이 공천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오, 그러니까 잠깐만요.
네.
배당금 당인데 배당금을 주겠다라고 주장하는데 배당금을 받았군요.
네. <laughs> 받았죠. 네.
근데 어떻게 이렇게 됐어요?
선거보조금 받았어요. 국민의당이 3천만 원 받았고, 아까 최강욱 그 후보 나왔던 그 열린민주당 3천만 원 받았습니다.
예. 예.
그리고 조원진 대표가 있는 우리공화당이 5천만 원 받았어요.
예.
그런데 허경영 대표의 국가혁명배당금당은 8억 4천만 원 가져갔습니다.
아, 의원이 한 명도 없잖아요.
예.
근데 어떻게 이렇게 돼요?
이게 정치자금법 26조에 따르면 전국 253개 지역구의 30%, 즉 76명 이상, 76명 이상의 여성 후보를 공천하면 여성 추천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데, 이 규정이 지난 2004년에 여성들의 정치 참여와 권리 신장을 위해서 만들어진 규정이에요.
아, 이런 게 있어요? 예.
하지만 지난 2004년에 이 규정이 만들어진 이후부터 지금까지 이 보조금을 전부 <laughs> 가져간 정당은 단 한 곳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국가혁명배당금당이 법이 정한 기준보다 딱 한 명 더 많은 77명, 77명의 여성 후보를 공천하면서 최초로 보조금 8억 4천만 원 전액을 싹 다 가져갔습니다.
혁명적으로 배당금을 받았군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기준보다 딱 한 명 더 많잖아요.
이야, 이걸 염두에 두고 그러니까 공천했다고 봐야 돼.
그래서 이거를 염두에 뒀다.
예.
이 규정을 알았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그런 의심이 나와요. 하지만 국가혁명배당금당의 허경영 대표는 전혀 몰랐다.
예. 아, 그래?
그런 돈이 있는지 몰랐는데 통장 보니까 8억이 들어와 있더라. 허경영 대표의 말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예.
오늘 보조금 8억이 갑자기 통장에 들어오더라고요. 이게 뭐냐고 그랬더니 국가혁명배당당이 뭐 여성 후보를 최고로 많이 냈기 때문에 국가에서 보조금이 주어지는 거라고. 몰랐죠, 우리는.
아, 그래요?
몰랐대요.
그러면 말 그대로 이제 어떤 그 여성의 정계 진출을 돕기 위해서 여성 후보를 많이 공천한 것이다.
네.
이런 논리인가요? 허경영 대표 주장은?
그렇게 말하죠. 몰랐다는 거죠, 일단.
네.
네. 근데 이제 그 어제 한국일보 그 기사 타이틀을 보면 강간 후보 낸 배당금당 여성 후보 <laughs> 추천 보조금 싹쓸이 이렇게 쓰고 있거든요.
그래요? 네. 네. 제목을 아예 그렇게 뽑았어요? 예.
예, 한국일보 굉장히 자극적으로 세게 뽑았어요. 근데 어제 이 시간에 국가혁명배당금당이 미성년자 성범죄 전과자들을 후보로 냈다 이 말씀 드렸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법의 허점을 노린 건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그 법의 허점이라고밖에 볼 수 없는 게 선관위 입장에서 본인들도 이게 말이 안 되지만 규정에 따라서 어쩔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 그렇죠. 선거에 뭐 법을 고무줄 뭐 늘리듯 줄이듯 할 수는 없는 거니까.
예. 그러니까 법 규정에는 여성 후보 숫자만 따지게 돼 있지 다른 걸 따지게 돼 있지 않다는 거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인터넷과 SNS에는 쩐의 전쟁이라고 부르는 선거 보조금 경쟁에서 허경영 대표와 국가혁명배당금당이 최종 승자다, 이런 우픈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누리꾼의 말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음.
정당 보조금과 선거 보조금, 우리 세금이다.
예.
국민의 세금을 우롱하는 법이 돼버렸다.
음흠.
이래서 정당 보조금과 선거 보조금이 눈먼 돈, 먼저 보는 사람이 임자라는 말이 나오는데 21대 국회에서 법 개정 시급히 좀 이루어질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예.
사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국가혁명배당금당의 이런 행동을 보면 우리 기존의 거대 정당들이 반성해야 됩니다. 민주당이나 통합당 같은 경우에 여성 후보 선거 앞두고는 항상 여성 후보를 공천을 늘리겠다고 말하잖아요.
네.
안 늘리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분명히 약간 그 선거 보조금 받는데 이건 다른 데 못 써요.
그렇죠.
선거용만 쓸 수 있다는 거.
이제 선관위의 감시 철저하게 이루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죠.
네, 두 번째 소식은 지금 인터넷과 SNS에서 대한민국 자가격리의 레전드라고 평가받고 있는 발레 강사와 여고생 제자 3명에 관한 이야기인데, 네, 지난 4일부터 26일까지 발레 강사 A씨와 고등학생 제자 3명이 유럽 발레학교 입학시험을 위해서 독일, 영국을 방문했다가 귀국했어요.
아, 얼핏 뉴스 본 것 같아요. 예. 네.
그런데 귀국 이후에 검사받을 때까지 접촉자가 단 한 명도 없는 거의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가능한 얘기예요?
가능했어요. 그럼 007 빰치는 첩보작전을 했는데 먼저 발레 강사 A씨의 아버지가 인천국제공항 주차장에 자가용을 갖다 놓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딸에게 전화를 합니다.
음.
딸아, 주차장 어디에 차가 있으니까 네가 직접 제자들을 태우고 운전해서 와라.
네.
그리고 운전해서 가야 될 장소는 우리 집이 아니라 어디 어디다. 이게 이제 어디냐면 김포에 있는 여고생 B양 가족 친척집.
네.
여기를 비운 거예요.
어.
그래서 학생들의 집이 이제 서울, 인천, 김해로 다 흩어져 있으니까 검사 끝날 때까지 강사와 학생들이 함께 있어라.
예.
공동격리, 코호트 조치를 한 거죠.
예. 오호.
덕분에 지난 3월 26일에 귀국한 이 4명이 김포에 있던 B양 친척집에서 준비되어 있는 생필품으로 이틀을 보냈고 또 28일에 코로나 확진 검사를 받았는데 또 흥미로운 게 이제 발레 강사 A씨는 확진 판정 받았어요.
네. 음.
근데 3명의 다른 학생들은 음성 판정이 나왔어요.
네. 아니, 근데 같이 공동 격리가던데
네, 코호트 격리처럼 <laughs> 그렇게 격리가 됐죠.
감염이 안 됐다라는 거잖아요?
네, 이게 가능했던 게 이들이 이제 함께 생활하면서도 마스크를 절대 벗지 않는다.
오. 예.
이동을 최소화한다.
예.
그리고 따로 있으면서 손 씻기, 기침 예절을 철저히 지킨다.
예.
이걸 다 지켰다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선생님은 감염됐고 학생들은 괜찮고 덕분에 이 사람들은 공항에서 검사받을 때까지 접촉자 제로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웠는데 정말 누구랑 많이 다르죠.
예. 예. 네.
제주도 모녀, 뭐 국내에서 자가격리 지침 안 지키고 커피숍 다니시는 분들 다르죠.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인터넷과 SNS에는 이분들을 자가격리 레전드라고 부르면서 정말 격려와 박수를 쏟아내고 있는데 누리꾼의 댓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이 진정한 애국자입니다.
예.
자랑스럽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가 이제 영화 이런 거 메이킹 필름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이런 거.
이분들은 신상 공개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분들이 어떻게 했는가를 한번 만들어 가지고 쫙 뿌리면 뭐 지침이 뭐 따로 있나요?
네. 이분들은 신상 공개해야 돼요. 네.
이게 그냥 그 수칙이 되고 지침이 되는 거지.
이거 트럼프도 달라고 할 겁니다.
과연 진짜로 달라고 할까?
<laughs> 이건 정말 전 세계가 본받아야 될 규범이에요.
<laughs> 그렇죠. 아무튼 하르미아님이 레전드 맞네요. 이런 의견을 보내주셨네요. 알겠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종훈 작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슈의 핵심을 꿰뚫는 예리한 시선. 믿고 듣는 진품 시사. 김종배 시선 집중.